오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들도 주식 리스크를 제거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수익률로 증명하는 정직하고 신뢰도 높은 방송 펀드매니저 문견후의 주식후견인 티비입니다. 오늘은 흥아해운 요 종목에 대해서 한번 해볼 텐데요. 와, 거래량이 일억 사천구백만 주나 터졌어요. 이 정신 나갔죠, 그죠? 시가총액이 사천칠백억 정도 되는 이런 회사다. 사천사백억이네요, 그죠? 어, 매출액 자체가 점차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고 당시 순이익도 늘어나고 있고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좋아요. 그렇지만 여기 있는 분기에서는 조금씩 빠지고 있다는 것은 사실상 이건 역시도 경기 침체가 오는 것의 지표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부채 비율 뭐 이 정도면은 뭐 해운회사답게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요. 다만 주당 청산 가치가 조금 빠지고 있다. 이것도 경기 침체이기 때문에 자산 가치가 줄어들고 있다라고 봐도 되는 부분이 존재를 하는 거겠죠. 그죠? 장금산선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지분율을 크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영권에 대한 부분은 전혀 문제가 없더라. 그런데 궁금한 것은 배당을 줘야 되는데 아직까지 배당을 줄 여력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죠? 회사 현황 이렇게 보시면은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지속된 한 해라고 적어놨어요. 사업보고서에 아예. 그죠? 미중 갈등 신화 이렇게 되어 있고, 어려운 분위기 속에서도 흥아해운은 철저한 시장 분석과 선제적 대응을 통해서 의미 있는 성과를 거두고 있다. 이거는 진짜 플러스적인 요소 맞죠? 다른 데 적자인 데도 많은데 거의 매출액을 손실을 잊지 않고 가지고 가고 있었다. 그런데 올해는 약간 좀 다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재작년 하반기에 이수한 이십 킬로그램급 요 선박 두 척의 본격적인 영업 활동 개시로 매출 증대와 수익성 확보 교두보를 뭐 이렇게 했다라고 되어 있는 부분. 생산 실적 및 가동률 보시면은 와, 구십 퍼센트가 넘고 백 퍼센트에 가깝더라. 이런 거는 무조건 플러스 줘야 되는 부분이 맞습니다. 그런데 회사의 주가는 여기와 맞으려고 하면은 꾸준한 매출액과 여러 가지 부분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런 부분은 좀 다를 수가 있겠죠. 그죠? 매출 및 수주 상황 보시면은 작년도랑 똑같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뭐 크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겠다라는 거 알 수가 있고, 유형자산 처분 결정이라는 것이 공시에 나왔습니다. 여기 있는 선박 두 척을 갖다가 이제 매각을 한다라고 해요. 수익성 제고 목적으로 대형 선대 도입을 위해서 소형선을 매각을 하겠다. 아까는 두 척을 매입을 해가지고 교두보를 마련을 했는데 이번엔 두 척을 매각하면서 이제 대형으로 넘어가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는 거죠. 아직 대형을 사진 않았다. 요 얘기로 생각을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죠. 그죠? 기사를 한번 보면은 불황 대비하자. 중형 해운사들 잇단 선박을 매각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흥아해운도 삼 점 오 케이급 케미컬 탱커 두 대를 매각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인 거죠. 이게 왜 매각을 하겠어요, 여러분들? 만약에 매출액이 꾸준하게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너도 나도 선박을 갖다가 매수를 합니다. 매수를 해가지고 아니면 혹은 인수를 하죠. 발주를 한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게 해서 이제 경기 흐름에 따라가는 건데, 매각을 한다는 이유는 오히려 지금 시장 자체를 갖다가 물동량이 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거래량이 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얘기를 회사 자체에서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향후에는 경기 침체가 해운업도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하는 거죠. 게시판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면은 뭐 여러 가지 글들이 있죠. 그죠?
와, 이제 이거를 봤네. 뭐 운임지수 개떡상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뭐 발틱 해운 거래소 이렇게 되어 있고 플러스로 되어 있다. 이런 것도 팩트체크 잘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실제로 경기 침체가 와서 중형선을 갖다가 매각을 하는 상황인데 발틱 지수가 올라간다. 이거는 사실상 모순이 있는 거잖아요. 뒤쪽에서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장금아 주식수 축소 좀 해라. 너무 많다. 인간적으로 멸치수 잡히는 것보다 더 많냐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유통주식수가 상당히 많은가 봐요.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냥 쇼세 건 거지 헤지 테마에 회사 뉴스 이런 거 붙이지 말고 내일 코인의 나스닥 어떻게 되는지 봐라. 돈 들어왔잖아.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요것도 뭐 포지션 자체가 너무 고점이니까 빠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경고를 하는 것 같습니다. 비디아이 운임지수 때문에 갔네. 헤지주, 해운테마, 입항수수료. 입항수수료 무슨 상관이에요? 이거 아무 상관이 없고요. 헤지주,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인지 몰라도 해운테마, 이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해운지수를 가져와 봤더니 요거 올라간 것 때문에 말하는가 봐요. 여기에서부터 십 퍼센트가 오늘 올라왔다. 근데 시월 십삼일 보시면 이천백사십사조, 그죠? 아래로 내려가 볼게요. 시월 이전 구월 달만 하더라도 이천이백이십, 이천이백육십육 이런 식으로 올라왔어요. 그러면은 요것과 요것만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 사이에 왜 이렇게 운임지수가 떨어졌을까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중국과 한국 여기가 대부분 어떻게 됐어요? 휴일이었잖아요. 휴일. 장기 휴일, 연휴였잖아요. 중국에서 대부분의 물건을 갖다가 발주를 시키고 그 전 세계에다 뿌리는 건데 이것 때문에 지금 난리잖아요. 뭐 알리익스프레스니 뭐니 이렇게 얘기하면서. 근데 걔들이 쉬어버리니까 여기에는 당연히 발주 가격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다시 연휴가 끝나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여러분들이 이 사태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알 수 있는 건데 그런 부분이 전혀 없으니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앞에서 얘기 나온 대로 무슨 뭐 입항수수료 얘기 나왔으니까 이건 이제 떨어지겠죠, 당연히. 왜냐? 입항을 시키는 게 늘어나겠어요? 줄어들겠어요? 당연히 줄어들겠죠. 줄어들고 여기 있는 품삭을 높게 받겠지. 그렇게 가는 거면은 전체적인 단가 자체는 올라간다고 하지만 노는 배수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럼 똔똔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을 갖다 계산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마구잡이로 테마에 타게 된다라고 하면은 오늘 고점에서 물린 사람들처럼 슬퍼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여러분들, 제가 오랜 기간 채널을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이 불법 리딩방과 그 다음에 비전문적인 전문가들이 리딩으로 인해서 큰 손실을 보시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그들이 알려주는 주식은 사실상 검증되지도 않고 인증받지도 못하는 투자법이 대부분인 투기일 뿐입니다. 그래서 제가 안타까운 마음에 기존에 있던 멤버십에서 추가 혜택으로 여러분들에게 주식의 정석 기초편을 십이 주 동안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 있는 이 프로그램들 기존에 있던 대로 가입만 하시고 그냥 강의에 참여하셔서 저와 함께 진지하게 투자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한 달 육만 원, 그 다음에 뭐 등급이 높을수록 십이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 이 비용이 아깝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투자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겠다라고 권고드리고 싶습니다. 꼭 주식만이 여러분들에게 부를 증식해 줄 수 있는 수단이 아닙니다. 하지만 주식을 잘못하면 여러분들 인생은 끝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 두셨으면 좋겠네요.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아해운 차트를 한번 보면은 제가 최근에 흥아해운 영상을 찍었을 때가 한 요때쯤이더라고요. 요때 한 이천 얼마쯤에 찍었는데 그때 이거 그 발틱 해안인가 무슨 뭐 북극해 이런 거는 상관없으니까 접어라 라고 얘기하고 결국에는 아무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쭉 빠졌다가 지금 뭐 어떤 이슈 가지고 또 올라오는 모양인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 구간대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여기 지금 뚫고 올라가려 했는데 한번 막혀가지고 여기 아래에서 지금 멈춰있는 거 보이시죠? 그죠? 그래서 뭐 또 어떤 바보들이 와가지고 나의 주식을 올려준다 그러면 여기 뚫고 올라갔을 때 그때는 익절하시는 게 좋고요. 뒤로 돌려보면은 매출액이 좋고 성장성이 좋은 회사라도 경기 침체가 오기 때문에 반영 자체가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떨어지는 겁니다. 이미 모든 주가의 반영은 여기서 나왔고 경기 침체의 반영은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회사가 나쁘다고 말씀드리는 게 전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뒤에 보시면은 와, 조선주 테마, 조선업계에 엄청난 그런 게 있었을 때의 주가가 지금 아직까지 여기 있고 모든 조선주와 똑같이 이 고점은 다시는 볼 수 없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걸 누가 뭐 해지니 뭐니 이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다른 거 다 보실 필요 없어요. 그냥 경기 침체가 오면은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게 해운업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아해운에 대해서 한번 팩트체크를 한번 해보자면은, 자, 첫 번째, 흑자회사입니다. 흑자회사지만 지금 최근에 분기를 봤을 때 경기 침체의 모습은 분명히 보이고 있더라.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는 선제적으로 소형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중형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간에 두 대를 팔고 대형 배를 매수를 할 거라는 지금 그 예정만 있는 거지 사실상 아직까지는 이야기가 다른 게 없다라는 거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경기 침체다라고 기사에서 무조건 써놨고요. 세 번째, 비디아이 발틱 지수, 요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고 제가 앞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운임이 앞으로 줄어드니까 개별 단가에 대해서는 지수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건 역시도 운행이 감소할 수밖에 없겠죠. 왜냐? 이 운임료가 올라가게 되면은 당연히 보낼 수밖에 없는 물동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이거는 경제에 당연한 겁니다. 그러면 비디아이 지금 지수가 일시적으로 올랐다는 건 이거는 이 회사의 긍정적인 부분이 전혀 될 수가 없다라는 부분인 겁니다. 모든 것들 뭐 다른 이유가 더 있겠지만 그냥 팩트는 여기에만 맞추시면 돼요. 경기 침체. 그렇기 때문에 모든 회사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고, 뭐 달러를 준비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원화 뭐 이런 것들도 다 지금 복잡하게 움직이는 이유가 이런 부분에서 움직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고점에 물렸다가 아래꼬리 길게 나온 이유가 뭐 윗꼬리 길게 나온 이유가 그런 거라고 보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여러분들이 지금 굳이 투자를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좀 의문이 많이 됩니다. 여러분들 주식 고수들도 지금은 쉬어간다라고 얘기하는데 왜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주식의 기본을 모르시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문견우가 진행하고 있는 주식의 기본에 대한 강의 십이 주 강의 앞으로 펼쳐질 건데 기존의 멤버십만 가입을 하시면은 추가 혜택으로 모두 참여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여러분들 참여하시고 이번 혜택 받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 혜택만 일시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지금은 생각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향후에 똑같은 것을 들으실 때는 추가적인 비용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 꼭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데 아무런 피땀 흘리고 올려드리는 게 아니에요. 모든 사고와 기초 과정은 기본적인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지만 여러분들을 납득시킬 수 있고 설득시킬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부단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 정직한 영상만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봤을 때 흥아해운 좋은 종목임에는 맞지만 지금의 주가는 아니다 라는 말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최고의 펀드 매니저 문견우와 함께하는 주식 후견인 티비 따라만 하시면 절대 잊지 않는 투자. 사기준 세력의 강하신 문자마의 몰리신 리딩방에 사기당하신 분, 이제 모든 주식 채널 차단하고 주식 후견인 문견우와 함께 희망을 꿈꿔요.